국정 운영의 문제점 지적과 대안 마련을 위해 위원 여러분들께서 유기용 의원 의사진행 발언하시죠.
하겠습니다. 오늘 국정감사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한국사 교과서 국정화를 강행하는 것은 박근혜 대통령의 집착 때문이 아닐 수 없습니다.
위원장님, 이게 의사진행 발언입니까?
이것이
예?
지금 발언 중입니다.
위원장님, 이 국감 첫날부터 내가 유기영 의원님 존경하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국감을 하자 그러면 이게 국감이 되겠습니까?
지금 제 발언 중입니다.
위원장님께서 들으시기에 이게 의사진행 발언이라고 생각하면은
일단 일단 예, 한선교 의원님, 예, 한선교 의원님,
의사진행 발언입니다.
고 아 이게 무슨 담화 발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
한선교 의원님, 일단
의사진행 발언입니다.
뭐예요?
일단 의사 진행 발언을 들었으니까 어허
위원장께서 똑바로 판단하세요.
그래서 교과서 당시 제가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교과서는 그렇습니다. 좀 들어주세요. 1972년 말씀드릴게요. 좀 들어보세요.
뭘 들어봐요?
저 다른 의원님들 말씀하실 때 터무니없는 말씀하셔도 가만히 있었어요. 예.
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의사 진행 발언이라고 했기
위원장님 저 질의는 아니 아니 무슨 말인지 아세요?
발언 중이잖아요.
때문에 제 의사 의사 진행 발언 끝나가지고 제가 판단할게요.
발언이 아니 의사
제가 위원장님을 통해서
그리고
아니 지금 원활한 진행이 안 되니까
아니 지금 발언 중이잖아요.
그래서 진행은 나한테 맡겨주시고 어, 나한테 맡겨주시고 이게 지금 여야가 간사간에 합의를 해가지고 의사 진행이 진행이 되는 건데 혹시 잘 못 되면 이게 좀 뻔하지 않아요 결과가 이게 사실 얼음판에 지금 계란구름이 짊어지고 가는 그런 기분으로 지금 사회를 보고 있습니다.
아니 발언 중에 자꾸 끼어들면 회의가 되겠어요 회의가?
발언을 하고 난 뒤에 그게 의사진행 발언인지 판단해버리면 발언 기회를 다 줘버리는 거죠.
위원장님께서 이게 의사진행 발언인지 아닌지 판단하셔서
지금 이런 식으로 해가 회의되는
그
김여정 의원,
자, 점심 먹고 합시다. 점심 먹고.
발언을 막지
이런 식으로 진행되고
예, 알았어요, 알았어요, 알았어요.
그건 안 됩니다.
되기 때문에
위원장님, 위원장님, 잠깐만요.
어, 정지 일단 감사 중지를 선언하겠습니다. 에이.